I'm taking shots at the enemy. I'm gonna make it to the top, leave a legacy. If I got something to say, you better let me speak. Turn it up a new degree, bitch, you ain't seen anything. I pop off with the new rock, electronic, blow the sonic roof up. I'm too honest when I take a few shots. They're too toxic, need to take a new song. And you cannot save me, 'cause I don't need saving. It's everything I've been chasing, all here for the taking. Don't wanna test your luck with me, I think I've had enough disease. I'm sick of
자, 정글파이트 제이 경기 우리 밴텀급 벤치에 나서는 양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블루 코너, 신장 백칠십칠 센티미터, 체중 육십일 점 삼 킬로그램, 프로 데뷔전입니다. 팀헌터 소속 박상민!
상민 화이팅!
집중해, 귀 열어, 귀 열어.
이에 맞서는 레드 코너입니다. 신장 백육십오 센티미터, 체중 육십사 킬로그램, 프로전적 이 승 일 패, 팀 혼 소속 백종훈! 본경기 심판은 신병관 심판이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상민아 집중해, 귀 열어. 이길 수 있다. 집중해, 가도 무조건 붙을 거야. 형 아까 준비한 거, 맹신한 거. 준비. 귀 열어.
라운드 원.
앞손 앞발 잘 살려.
귀 열어.
너무 가깝게 들어갈 필요 없어.
별거 없다, 별거 없다.
침착하게.
턱 당겨, 턱 당겨. 턱 당겨라, 상민아. 에, 안 맞아, 안 맞아.
상민아, 앞손 좀 써줘야 돼. 그렇지, 좋아.
Knee kick, knee kick, knee kick, knee kick. 멀리면 안 돼, 멀리면 안 돼. Nice!
아이,
턱 당겨, 턱 당겨. 턱 당겨.
킥 좀 써줘봐.
상민아, 카프 나오면 라이트 박아. 카프 나오면 라이트 박아. 준비한 거 있잖아. 안 맞아. 킥 나오면 박아. Nice.
상민아, 거리 길게 잡고 해.
턱 당겨라, 턱 당겨. 킥 나오면 박아. 안 맞아, 안 맞아.
오른쪽 잡고 들어가.
압박, 집중. 안 맞아.
상대 오른쪽으로 잡고 들어가.
압박, 압박. Nice!
그렇지, 좋아.
Nice!
에이.
턱 당겨, 턱 당겨. 일 분 지났어, 일 분 지났어. 안 맞아, 킥 들어오면.
상민아, 앞손 계속 많이 살려.
Nice!
에이, 좋아.
Nice! Nice!
에이.
턱 당겨, 턱 당겨. 턱 당겨! 턱 당겨! Nice! 집중해, 집중해. Nice! 흥분하지 마. 괜찮아, 괜찮아. 좋아, 좋아. Nice! Nice!
스텝 좀, 좀 뛰어야 돼.
턱 당겨.
백 스텝 안 돼.
그러니까, 아, 없어, 없어, 없어. 케이지로 가, 케이지.
케이지로 가, 케이지로 가.
자, 어깨다, 어깨다, 어깨. 하나, 둘, 셋. 팍 돌려. 하나, 둘. 괜찮아, 괜찮아. 머리 밀어, 머리 밀어. 상민아, 상민아, 케이지로 가, 케이지로. 괜찮아, 주짓수 해, 괜찮아.
괜찮아, 상민아.
괜찮아, 괜찮아.
침착하게.
어, 케이지로 가, 케이지, 케이지. 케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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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이지. 괜찮아, 괜찮아. 차분하게, 차분하게. 별거 없다, 차분하게. 어차피 elbow 없어. 차분하게, 차분하게.
상민아, 겨드랑이 파고.
차분하게, 차분하게, 괜찮아.
다리 못 올라오게 해야 돼. 뒷바프 가드로 바뀌잖아.
팔 잡히면 안 돼. 팔 잡히면 안 돼. 차분하게. 괜찮아, 괜찮아. Nice.
그렇지.
Nice.
일어나, 케이지 기대.
케이지 기대.
낮춰, 낮춰, 낮춰. 머리 밀어내야 돼.
케이지 기대. 서버 컨트롤, 서버 컨트롤.
손 컨트롤 당하면 안 돼.
서버 컨트롤. 짤짤이 때려줘, 때려줘. 괜찮아.
침착하게, 침착하게.
야, 발 먹히면 안 되지. 발 쉬어.
손 잡히지 말라고.
Nice.
오른손 잡히면 안 돼.
Nice.
다시, 다시, 그렇지.
먼저 올라가.
올라가.
Nice. 골반 밀착. 골반 밀착. 상민아, bridge 조심해. 골반 밀착. 에이, 에이.
그렇지, 좋아, 좋아.
골반 밀착. 하차, 하차, 하차.
하체 잡는다.
그립 잡아, 그립 잡아, 그립 잡아.
하체 잡아. 배 깔아, 배 깔아.
그래, 그러나, 그러나, 그러나. 안 돼, 안 돼, 안 돼.
배 깔아야 돼. 머리, 머리, 머리 컨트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아.
잡고 있어. 이 분 반 남았다. 상민아, 잡고 있어, 잡고 있어, 잡고 있어, 잡고 있어. 목 잡고 있어.
머리 계속 잡고 있어야 돼.
잡고 있어. 괜찮아. 어제 플레이 할 거야. Nice.
오른손으로 계속 때려, 오른손으로 계속 때려.
Elbow 때려. Body elbow 때려.
상민아, 오른손으로 좀 때려줘도 괜찮을 것 같아.
상민아, elbow. Nice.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그렇지.
에이.
안 돼, 안 돼. 다시 배 깔아, 배 깔아.
백 깔아, 백 깔아, 백 깔아.
배 깔아야 돼.
그렇지. Pounding, pounding. 때려, 때려, 때려. 때려. 빡. 얼굴, 얼굴. Nice.
그렇지, 그렇지.
에이. 때려, 때려. 에이, 에이, 에이. 때려, 때려, 때려.
크게 때려야 돼, 크게.
에이, 에이. Nice. 한 번 더, 한 번 더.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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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그렇지, 좋아. 에이, 걸렸다, 걸렸어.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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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와우! 우! 잘했어, 잘했어. 손 괜찮아? 손 괜찮아?
본 경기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경기는 일 라운드 삼 분 십이 초 만에 ground and pound에 의한 티케이오로 블루 코너 박상민 선수 승리입니다.
상민아!
자, 본 경기 시상에는 로덱스 화장품 고현준 대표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무대 위로 모십니다.
자, 강현이만 잘해주면 된다. 이. 성장했어. 딱 봐도 엄청 세졌잖아. 침착하잖아. 그지?
귀도 열고.
어. 잘하는 거야. 데뷔전인데. 네네네.
찍어야 되나요? 올라가도 돼요.
야, 나도, 나도 일단.